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안 보입니다.
음, 음. 안 보여요? 방금
예,
어,
보인다고 그래놓고서는.
저는 안 보입니다. 아니 정말 그냥 왜냐하면 안 보인다 이러면 또 뭐 다 똑같단 말이냐 또 뭐 그런
있겠다고.
예.
건데 적어도 그런 측면에서 보면 저는 사실 잘 안 보입니다.
어,
예, 저는
가까이서 봐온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거론되는 대선 후보들 가운데서도.
가까이서 다 봤죠.
지금 한번 물어봅시다. 그러면 그 예를 들어서 우리 그런 거 물어보지 말고 그러면 지금 많이 만나보시고 뭐 토론도 해보시고 해봤잖아요.
네, 다 봤죠. 다 봤네요. 네. 네. 네.
그럼 각 후보들의 뭐 장점 아니면 뭐 경쟁력
장단점?
야, 이것만 또 편집해가지고 그리고 언론 요거만 딱 나겠네.
만나본 음?
초기 온다.
<laughs> 어.
야, 초기 와. 야, 정말 참 이게 정말 훅 걸렸네.
만나본 사람들 중에 예. 이재명 시장.
진행 잘하시네.
<laughs>
하야, 진행 잘하시네.
예.
약간 술 드신 척하면서 허실실해가지고 쓱
예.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원래 있어요. 이 리스트에 다 있습니다. 질문 리스트에. 예.
이재명 아저씨는 이렇게 보면 그냥 시원시원하잖아요.
음. 음. 네.
보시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예.
시원시원하잖아요. 시원시원한데 안정감이 아이고 저 계속 저렇게 시원시원해가지고 왜냐면 사람이 또 사람도 가슴이 계속 뛰면 죽거든요.
음. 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호흡이 골라지는 시기가 있어야 되고 사랑도 네.
어. 아, 강약약, 중간약약 이런 게 없나? 예.
근데 그런 게 없다기보다 또 그래야 될 강해야 될 시기에 강한 모습을 보여서 지지율이 올라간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네.
근데 과연 강하지 않아도 되는 시기에 저걸 자제하거나 자제 절제까지는 아니지만 안정성까지 가지고 있을까?
아. 음.
음,
그러니까 조자룡 같긴 하잖아요.
음.
쌍검 들고 가서 막
음,
네.
저기 가서 막 이렇게 어려운 시한 사람 있으면 탁 구출해서 나오고 같긴 한데 관운장 같은 어떤 안정감 탁 서 있으면 그 모습 자체만으로 이렇게
네. 음. 음. 음.
그런 어떤 안정감을 주는 건 저는 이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얘기할 수
음,
알겠습니다.
있죠. 네, 예, 그런 느낌이에요.
얘기할 수 있죠. 예.
근데 사람은 만나보면 아우 진짜 좋죠. 막 얘기하면 재밌어요. 시원시원하고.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남에서요.
음.
네.
그 사실은 사실 그 강남까지 거의 그쪽까지 합쳐진 거 아니에요?
네.
음,
그쪽 그 성남 그쪽이 거의
예.
분당물.
네, 분당 모여 쪽에 아주 우리 중산층한테 그런 지지를
네. 그렇죠.
음,
얻어냈다는 건
대단한 거죠. 예.
굉장히 인정해 줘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음.
그 뭐 작은 도시 시장 정도 이렇게 얘기하면 곤란합니다. 그러면 그 지금 성남에 100만 정도 되죠? 네, 100만, 그 100만 시민 그 작다고 무시하면 곤란하죠.
그러면 큰 도시의 시장님은 박원순 시장님.
박원순 시장님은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음. 네.
너무 좋아요. 이렇게 막 아유, 제동 씨처럼 나도 막 말도 좀 잘하고 막 그래야 된다. 아이고 참.
<laughs> 맞아.
저는 변호사, 네, 저는 변호사가 못 됐잖아요.
그런 투로 얘기해. 예, 맞아요.
그럼 아유 그래도 뭐, 그리고 저도 시작도 못 됐잖아요.
예. 예.
아이고 그래도 뭐, 그리고 뭐 다 정책 같은 거 얘기하면 이렇게 뜨개질
음.
아,
어.
하시는 느낌이에요. 이게 막 메리야스 뜨기 탁 요즘 제가 뜨개질 하는데요.
음. 촘촘하게. 음.
탁 해가지고 막 팍 떠도 막 코 하나 안 빠지고 막 쫙
아, 완벽하게 이렇게.
네.
해가지고 막. 근데 몰두하시다가 가끔 뭘 짜시는지 잊어버릴 때가 가끔 있어요.
<laughs>
<laughs> 요 코는 다 맞아요. 근데 이게 뭘 짜시는지 잊어버릴 때가
아니, 꾸준히 가다 보는데 어딜 향해서 이게 가고 있는가.
아, 아, 내가 메리아스를 짜고 있었나? 아니면은 <laughs> 안 떠봤죠.
메리야스 뜨기라고 그게 메리야스는 아니에요. 아이 목도리 아예 안 떠보셨구나. 앞뜨기 뒤뜨기 이런 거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정말 참네.
네.
어.
그러니까 뜨개질을 하면, 예?
아니, 어떻게 그런 것까지 알아?
지금 요즘 뜨개질 하신대요.
뜨개질을 하면은, 예?
아, 진짜? 아,
이 양반이 정말 뜨개질을 하면 우리는 이게
아니, 아, 신생아
오,
잘 안 된단 말이에요.
모자뜨기 이거. 모자
그래서
우리는 아니 그런
떠서.
뜨개질 야,
게 아니고 봐보세요. 우리는 뜨개질을 하면 중간중간에 코가 이렇게 빠진단 말이에요. 예, 보이시죠?
와,
보이시죠?
아, 아니, 많이 빠졌는데, 근데, 코가?
예. 이거 뭘 뜨는 거예요, 지금?
그만해요. 예?
지금 뭘 뜨시는 거예요?
원래 아니.
신생아 살리기,
어,
원래 아니.
그거 아니, 가방 만든 거예요?
원래 고양이 저 목도리 뜰라 그랬는데 코가 너무 빠져서 지금 고양이 발판 쓰려고.
예.
<laughs> 이게 지금 그리고 누구 줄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수준이 안 돼요. 그냥 그래서 근데 그거 잘못된 게 아니고요.
<laughs> 어, 네,
그러면서 제대로 사실은 목도리로 돌아오긴 해요.
예.
굉장히 촘촘하고 세심해서.
음,
근데 이게 실이 좀 얇아요.
음,
굵은 실로 툭툭 떠가지고 막 이렇게 툭 하는 게 아니고 실이 조금 얇아서 굉장히 세세하고 꼼꼼한데 이게 선이 굵은 느낌은 조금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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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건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하죠.
그렇죠.
보통 우리 남녀 사이에 사귈 때도 그렇잖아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연애할 때 장점이 결혼해서 가장 또 싫어지면 단점으로 보이기도 하고, 사실 장단점으로 얘기할 수 없고 특성 같은
음, 음,
음.
거겠죠. 네, 저는 그런 느낌이
그리고 그러면
음,
있어요. 근데 정말 좋으신 분이에요. 정말 정말 좋아요.
음.
정말 좋아요.
또 안철수 전 대표 만나보셨죠?
누가 있죠? 그럼요.
음.
예전에 만나 뵀죠. 예전에 아이고 진짜 만난 지 오래됐네요.
좀 되셨지만 하여튼 기억을
다 만난 지 오래됐어요.
특성, 특성.
되살려서 한번 그분을 이렇게 평가해 보시면.
재밌어요.
진짜 많이 아시잖아요.
네, 네.
진짜 많이 아시잖아요. 근데 모르는 것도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어, 아는 만큼 모르는 것도 많은.
그러면은 어,
어떤 느낌인지 웃으시는 걸 보면 와, 맞죠?
음, 조금 이렇게 이해가 가요.
어떤 느낌이, 네, 진짜 많이 하시는데 진짜 많이
예. 음, 음.
진짜 많이 하는데 진짜 많이 모른다 이런 느낌 받을 때
네.
어,
음.
조금씩 있어요. 근데 사람은 정말 좋아요.
음. 음.
정말 너무 정말.
음,
근데 지금 장점만 얘기하면 재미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방송 못 나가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굳이 장단점으로 얘기하자면,
음.
그걸 장단점을 바꿔서 얘기하면 모르는 것도 많다. 이게 좀 전문가?
음.
너무 전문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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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점으로 얘기하면 그렇겠죠.
자기가 아는 분야는 확실하게 아는데 그 아는 다른 분야는 조금 모른다. 아.
전문가다. 그리고 전문가는 모르는 분야가 더 많을 수밖에 없다.
음.
근데 이거 제가 평가하는 걸로 나가면 안 되는데 사실은.
물론이죠.
평가가 아니 그냥 장단점?
그러니까 제 느낌, 제 느낌이에요.
그냥 느낌인데 뭐. 예, 예.
저희 지극히 그러니까 한
그런 느낌, 자기
많이
명의
느낌.
다 만나보셨고 또 하니까.
시민으로서의 느낌, 한 명의 시민으로서의 느낌이니까 문재인 아저씨는 이렇게 만나보면 주특기가 폭파거든요.
폭파?
폭파.
네, 폭파병이었어요 원래.
아, 예전에 특전사 있을 때.
특전사 때.
특전사 중에서도 폭파병.
예, 예, 예.
그러니까 주특기가 폭파예요, 폭파. 그러니까 특전사 중에 특전사죠.
음, 음,
폭파예요. 폭파의 특징이 뭐예요? 자기가 드러나면 안 되고 조용하게 큰 소리 잘 안 내요.
아, 조용하게.
이렇게 큰 소리 잘.
음,
그래서 막 이게 터지기 전까지는 사람들이 좀 힘듭니다.
음,
어.
음, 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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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뭔 말인지 아니야.
터지긴 터지나? <laughs> 어,
<laughs> 터지기 전까지는 좀 힘듭니다.
예,
이 폭파는 잠입해서 한 번에 터뜨려야 되는, 이 불꽃놀이하고는 좀 다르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아마 그런 진중함 같은 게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하고 가장 큰 단점이기도 하고.
음. 답답하다 이거죠. 음, 음,
요즘은 한번 뒤집어서 이제 예전에 그런 게 있으니까 이제 조금 이렇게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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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강해졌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언론 기사 같은 것도 보고 이러면서 그러는데, 그런 진중함이 장점이기도 하고 또 단점이기도
음.
하고.
답답하니까 사람들이 보기에 터트려야 되는데 안 터지는 때도 많잖아요.
그럼 지금 폭발을 위한 진중함인 걸까요?
음.
그러니까 그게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폭발하긴 하나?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무엇을 위한 진중함인지가 가끔 궁금하기도 하죠.
그러나 굉장히 전투력 같은 건 보이죠?
음, 좋습니다.
네, 전투력 같은 건 보이는데 저 전투력이 과연 지금 실제 전투에서
제대로 쓰일 수 있을까?
그리고 좀 이렇게 사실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까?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시원시원한 느낌이 좀 가미되면 네, 좀 좋지 않을까.
음. 아쉽다. 그래서 고구마라고 그러잖아요. 고구마. <laughs>
네. 네.
한국으로 들어오신
네.
만나보셨어요? 한 번이라도?
반기문.
아, 그분은 한 번도 못 만나봤네요.
어,
진짜 그분만 유일하게 못 만나봤네.
아, 그렇구나.
제가 박근혜 대통령도 힐링 캠프 때 네, 밥도 같이 먹고.
어, 그렇죠. 어. 안희정 도지사에 대해서도 평가를 해주세요.
<laughs> 왜 나한테 그래? 왜 저한테 그래요?
아니, 왜냐면 이왕 하는 거 다 안희정까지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저한테 그래? 안희정 아저씨는 예전에 같이 인터뷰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러고 보니까 저도 진짜 참 운이 좋네요.
다 했네요, 진짜.
다 하셨네.
네, 네.
예.
예전에 같이 인터뷰를 했는데, 네?
한 명만 하면 되겠다. 한 분만 만나면 되겠어요.
아이, 미끄러워가지고.
<laughs>
네, 저한테 잡히겠어요.
어, 어, 예.
<laughs> 아무도 못 잡았는데. 네. 아마 그분은 유엔에서 잡지 않겠어요?
음,
보통 자기가 가장 강력하다고 믿는 무기에 베이는 거거든요.
음, 음,
유엔 직원들이 아마 저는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호불호를 떠나서.
음,
어쨌든 안희정 아저씨는 제가 가장 큰 장점으로, 안희정 아저씨의 가장 큰 장점은 섹시합니다.
어, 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오바마 이렇게 보면 섹시하잖아요.
음,
매력이 있죠.
매력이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섹시는 성적 매력이 아니고 이렇게 야성 쪽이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음, 음,
그죠? 이게 조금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신사적이면서도 탁 이렇게 하고
음,
한 방이 있는 약간.
음,
말할 때 이렇게 보면, 제가 일부러 지금 존칭들은 막 말씀하실 때 이런 건 안 씁니다. 재수 없어서 이해하시고 댓글로 또 뭐 누구한테 그렇게 썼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하세요.
음, 음,
괜찮아요. 네. 말할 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뭐라 했지? 이렇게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확 들면 이렇게 약간 그 화랑 관창 같은 직종이죠.
음, 음. 화랑 관창.
네, 이렇게 좀 막 따라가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좀 짠하기도 하고, 새는 이미 기울었고 막 이렇게 약간 이렇게 관창, 계백, 약간 계백 같은, 아, 결사되니까 좀 그런데 계백은 좀 결사, 계백은 좀 그렇고 약간 관창, 그 다음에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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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백. 계백은 좀 그런, 예. 음. 관창이면 그러면 아직 젊다?
네, 뭐 약간 기파랑 뭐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음.
화랑의 느낌.
화랑.
네, 이걸로 다 설명. 그 안에 단점도 있는 것 같은데요, 그죠?
네.
네, 네, 그런 네, 화랑이다가 아니고 화랑의 느낌?
안희정 지사는 화랑이다. 장래가 촉망되는 화랑?
사랑은
아니, 제가 장래가 촉망된다 이런 얘기 할 수 없죠.
그런 건 아니고요.
저보다 위인데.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장래가 촉망된다 이렇게 할 수는 없는데, 뭐,
뭔가 기대가 되는?
음,
네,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러나 지금도 우리가 뭐 없죠.
음.
화랑은 그 자체로 그때 당시에 주축 세력이었는데요.
네.
네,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네, 그 안에 뭐, 네.
하여튼 지금 빼놓은 사람 있나? 유승민 대표는 만나보셨어요?
유승민 아저씨는 네, 못 뵀습니다.
네.
선비죠, 선비.
음.
선비. 아주 꼿꼿한, 아주 꼿꼿한 선비. 아주 꼿꼿한 선비. 근데 이렇게 아주 꼿꼿한 선비라 집안에 쌀이 다 떨어지는지 모르는 선비.
<laughs> 아, 이거 절묘한 비유다. 이거.
집안에 쌀이 다,
역시 비유하시는 게 남다른 것 같아요.
음,
집안에 쌀이 다 떨어지는지 모르고, 네, 정말 쥐들이 들어와서 다 파먹었는데도, 나중에 이제, 아이고 그 쥐들 쫓아내려고 나도 노력했다.
음, 음,
근데 그러면 안 되죠. 집주인이면 쥐들이 못 먹게 했어야죠.
음,
그래놓고 다시 집안을 이렇게 세우겠다?
음,
이러면 사실은 선비죠. 그러나 그 선비 정신은 막 탁 지부상소 도끼 탁 들고 올라가가지고 탁 목을 쳐라 이런데, 목 그 도끼가 이렇게 좀 작은 도끼,
음, 음,
<laughs>
약간 손도끼
어, 음,
개인적인 느낌적인 느낌 말씀해 주신 거고 판단은 들으시면서.
뭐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이건 제 개인적인 거니까 또 다 각자가 또 평가하고 있는 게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게 모든 후보들의 지지자들한테 이건 욕먹을 거예요 아마.
음.
그렇죠.
저는 이제
다 사실.
그거 괜찮은 거예요.
끝났어요.
모든 후보들의 지지자들한테 욕먹는 거는 괜찮은 거예요.
끝났어요 나는. 저는 끝났습니다.
네.
한번 당해보세요. 괜찮나?